오늘은 오늘은 신발장 디아이와이 컨텐츠입니다. 아주 내추럴하게 찍어볼게요. 지금 어떻게 찍어야 될지 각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찍어볼게요. 와장창. 요거는 마르고시티 지하 일 층 에이스라는 곳에서 만루피아 안되게 구매했습니다. 웬만하면 사지 말고 집주인한테 달라 하고 싶은데 그냥 샀습니다. 속 터져가지고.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냥 냅다 이어붙이면 돼요. 근데 어, 그치, 이거랑 이거랑 있고 이만큼 있습니다. 괴한이 침입하면 이걸 뽑아다가 후드려 패면은 쉽게 물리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oughs> 그러면은 꽂겠습니다. 이씨, 만드는 과정이 안 보이네. 인도네시아에 온 지도 어엿 팔 일 차입니다. 하나 둘씩 살림살이가 늘어나는 게 뿌듯하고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씀씀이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해요. 생각보다 돈을 많이 쓰더라고요.
아, 사실은 오늘부터 이제 해먹는 비중을 좀 늘리고자 이것저것 사오기도 했는데 여전히 모자라고, 그 이전까지는 내내 사먹기만 했으니 암만 저렴하게 먹어도 만 원은 좋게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양이 많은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가 물가가 싸다 싸다 하는데 그렇게까지 막 싼 것도 잘 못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가는 이제 와롱이라는 좀 저렴한 식당을 가면 진짜 한 끼에 막 이천 원, 삼천 원짜리 먹을 수도 있는데, 처음 와서는 사실 그런 데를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갈이를 한다고도 하고 위생적으로도 좋을 게 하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쇼핑몰 줄임말인 그냥 몰을 가가지고 많이들 사 먹는데, 어씨 이거 쉽지 않네? 그러다 보면 한 끼에 만 원은 우습게 나간다. 왜냐면 이 나라는 물도 따로 시켜야 되고 반찬도 따로 시켜야 되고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열두 개를 어떻게 동시에 맞추지? 말이 되나? 지금 내가 평평하지 않은 데서 이러고 있어서 그러나? 한쪽부터 해볼까? 오케이. 아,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 것 같아. 바닥에서 해보자. 한 번에 네 개를. <laughs> 아니 이거 혼자서 못하나? 좋다. 한쪽은 끼웠어. 그 다음. 응. 번째도 끼웠고, 세 번째. 아, 씨. 영 나오네. 방법이 따로 있나?
Uh, nomor satu, letakkan langkah di lantai dan pasangkan dua belas pipa pada langkah. 열두 개의 파이파를 langkah에 pasangkan 설치하고 lantai에 langkah를 letakkan 위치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우는 사다리를 놓- 바닥에 놓고 열두 개를 꽂습니다. Sejajarkan langkah sisi lainnya dan sesuaikan posisi pipa. 어, 열두 개 꽂은 거에다가 그냥 내리 꽂으면 된답니다. Pasangkan langkah sisi lainnya, pastikan pipa terpasang dengan erat. Tegakkan rak sepatu dan letakkan pada permukaan yang rata. 그냥 냅다 꽂는 건데 그게 안 되네. 내가 암만 손재주가 없어도. 아니 근데 이걸 열두 개를 동시에 어떻게 꽂아? 이렇게 파닥파닥거리는 새끼들을 뒤질라고 화나게 만드네. 어떻게 꽂냐고. 심지어 높이가 다 달라. 아따, 냅다 박으니까 냅다 박아야 되네. 아, 오케이. 힘을 줘서 박으니까 박히네. 역시 맞아야 말을 듣는다는 거 아닐까? 음, 냅다 박아야 되네. 인도네시아는 공산품이 쓰레기입니다. 한국 제품이 진짜 익숙해서 그런 것도 있을 텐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한국 제품이 우리 그 라면 끓여 먹을 때 있는 그 냄도 있잖아. 금색 양은 냄비 그거 여기서 만 원에 판다니까? 구만 구천 루피아? 근데 사고 싶어. 믿고 쓸 수 있잖아. 그리고 토코피디아에서 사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대신 믿고 살 수가 없다.
내가 가정주부도 아니고 아마 한국 제품 테팔, 락앤락 보면은 막 가슴이 부풀어 올라, 국뽕이 차올라. 가격도 개 비싸고 만져보면 확실히 좋다는 걸 느껴. 이거, 이것도 봐. 이거 어쨌든 만 원짜리인데 이게 뭐야 이게 탕탕탕. 이, 다이소 가면 오천 원이면 사는 거를 여기는 쇼핑몰에다 해놓고 심지어 만 원도 할인해서 사온 거야. 압도적인 할인. 원래는 사 단짜리 어우 더 비싸. 신발을 올려보겠습니다. 신발을 가져온 건 많지 않은데 일단 이 나라에서 산 슬리퍼, 네, 보물 checkerboard, 운동할 때 신으려고 가져온, 오우씨 근데 왜 이렇게 더럽게 나오냐, 나이키. 그렇게 더럽진 않은데 한번 빨고 왔는데. 그리고 자주 신는 오칠사. 어 근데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그리고 디스커버리 쪼리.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